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요리사 깨요입니다. 이날도 어김없이 게임 대본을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글이 너무 안 써지는 거예요. 게임은 재밌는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끙끙대다가 에이펙스가 핫하다는 정보를 뒤늦게 입수했습니다. 머리 좀 식힐 요량으로 설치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우, 이게 설치부터 어렵네. 아무튼 여차여차 설치도 하고 한두 판 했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같이 헤매지 말라고 설치하는 법 공유할 겸 영상 하나 올렸습니다. 에이펙스를 1시간쯤 했을까요? 쉴 만큼 쉬었으니까 원래 쓰던 대본 써야지. 근데 자꾸 이것만 생각나. 샷발도 안 좋은데 건방지게 치킨이 먹고 싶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이틀 동안 쉬지도 않고 에이펙스를 했네. 그래서 다 갈아엎고 에이펙스 리뷰 먼저 들어갑니다. 에이펙스가 흥한 이유를 한번 봤습니다. 이게 흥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더라고요. 다들 느끼다시피 배틀로얄 장르 이제 나올 만큼 나왔고 포트나이트랑 배그 들이 굳히기 들어가고 있죠. 근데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나와서 지금 대박이 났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신작에 목이 말랐나? 그런 게 아닙니다. 좋은 거 재밌는 거 싹 긁어 모은 다음에 자기들만의 아이디어 얹어서 잘 비벼놨습니다. 뭐 예를 들면 배그만 해도 솔큐 도는 거보다 친구들이랑 듀오나 스쿼드 도는 게 훨씬 재밌잖아. 그래서 그런 걸까요? 에이펙스는 3인큐 고정입니다. 모르는 사람이랑 하든 친구랑 하든 무조건 고정이에요. 친구랑 할 때야 뭘 해도 재밌는데 모르는 사람이랑 하면 재미가 있나? 그래서 핑 찍는 시스템이 기가 막힙니다. 어디 가자고 하면 알겠다고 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 말도 하고, 그러면 좀 이따가 팀원이 여기 있다고 먹으라고 알려주고.
Barrel stabilizer here. Level.
Yeah, I could use that.
멀티게임 하는데 싱글 캠페인 느낌이 살짝 느껴지는 게 아주 대박이야. 그리고 이 스킬, 이게 아주 물건입니다. 흔히들 에이펙스를 오버워치랑 배그를 합해놨다고 하죠. 배그워치란 말도 있고, 이게 캐릭터가 있고 스킬이 있는 하이퍼 FPS 느낌이 나서 그런 거란 말이죠. 근데 오버워치 한번 봅시다. 기본적으로 리스폰하는 게임이니까 스킬이 좀 사기 같은 게 많거든요. 맥크리 궁만 해도 봐봐, 한 번에 다 죽이고 그러잖아. 근데 이건 기본적으로 배틀로얄이란 말이에요. 그런 스킬을 만들면 안 돼. 그래서 운영이나 전략에 중요한 거, 센스 있게 써야 하는 스킬 위주로 넣어놨습니다. 요 스킬을 얼마나 능숙하게 쓰냐가 치킨을 먹기 위한 기본 초석이 될 겁니다. 나머지는 샷발이지 뭐. 그리고 에이펙스가 게임 진행이 아주 빠릅니다. 배그 할 때 생각해봅시다. 100명 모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모이면 1분 기다렸다가 비행기 안에서 중국인들 한국인들 떠드는 거 기다렸다가 자리 정하고 뛰어내려서 파밍에 20분, 자기장 보고 뛰는데 20분 막 이랬잖아요. 그러다가 어이없게 죽으면 좀 허탈하고, 심지어 요즘은 또 존버 메타라죠. 근데 얘는 뭐 작정을 한 것 같아. 큐 잡히는 거야 사람이 많으니까 당연히 빠른데 파티원 픽하는 것도 빠르고 비행기에서 내리는 것도 빠르고 맵도 배그에 비하면 겁나 작고 촘촘합니다. 기본 이속도 빠른데 그냥 뛰기만 하는 게 아니고 슬라이딩하고 파쿠르하고 짚라인 타고 아주 난리가 났어. 파밍도 엄청 빠르게 났습니다. 바닥에 무기랑 부품이 깔려있는데 죽는 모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길게 가도 한 판 끝날 때까지 20분 왔다 갔다 합니다. 어이없게 죽는 거는 배그나 에이펙스나 도찐개찐인데 한 판 한 판에 드는 피로감이 확실히 적어요. 그리고 아까 3인큐 고정이라고 했죠?
배그할 때 다인큐 돌렸다고 칩시다. 친구들이랑 하는 것도 아닌데 초반에 죽었어요. 게임 끝나거나 팀원 다 죽을 때까지 구경합니까? 안하고 나오죠? 이게 제작진은 겁나 신경 쓰였나봐요. 팀원을 부활시킬 수 있게 해놨습니다. 아군 관뚜껑에 가면 배너란 걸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맵에 널려있는 부활 beacon이란 장소로 가면 팀원을 부활시킬 수가 있습니다. 물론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살려봤자 뚝배기고 총이고 아무것도 없는 알봄이라 파밍을 다시 해야 하고, 그런 걸 노리고 적이 아군 시체 앞에서 캠핑을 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도 죽은 입장에서는 혹시 살려줄라나 하면서 기다리면서 응원하게 되고, 살리는 입장에서도 살리는데 성공하면 엄청 짜릿하니까 시도하게 되고, 적들의 포화를 뚫고 배너를 회수해다가 beacon에서 아군을 살릴 때의 느낌. 너무 찬양만 하는 것 같으니까 단점도 한번 확인해보긴 해야겠죠? 일단 총을 쓰는 것만 씁니다. 나름 이것저것 다 쓰게 하려고 한 노력이 보입니다. 다 비슷비슷하면 안 되니까 3연사, 5연사 막 이런 총들도 있고, 권총만 해도 연사되는 거, 샷건 쏘는 거 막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어요. 근데 결국 쓰는 건 적폐 총기만 쓰고 나머지는 부품 나오기 전까지 아쉬운 대로 쓰는 느낌이 강합니다. 후반 가서 관뚜껑 열어보면 다 윙맨이랑 피스키퍼만 들고 있어. 총기 밸런스 조절 어려운 건 아는데 한번 전체적으로 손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출시한 지 한 달도 안 됐으니까 알아서 잘해주겠지. 그리고 이게 게임에 PC가 좀 많이 묻은 게임입니다. 성비, 인종비 보시면 대충 감 오시죠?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캐릭터들이 전체적으로 매력이 없어. PC고 나발이고 뭔가 부족해. 롤이나 오버워치 디자인 한번 보고 에이펙스 모델 한번 보면 이해가 갈 겁니다. 아니 매력 있는 흑인 여성, 핸섬 가이 백인 악당 얼마나 많은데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마우이는 진짜 아이디어 떨어져가지고 어거지로 만들었나 싶어요. 어차피 게임에선 거의 볼일 없으니까 상관없다마는 이게 게임 자체가 무료란 말이죠. 그럼 스킨이나 캐릭터 같은 걸로 돈을 좀 뽑아줘야 운영을 하는데 얘는 좀 걱정이 돼요. 이런 디자인으로 돈이 잘 벌릴까? 마지막으로 서버가 감자 서버입니다. 유비소프트 게임 뭐 유명하죠. 서버 잘 터지는 거. 이틀 동안 4번 튕겼고 그중 한 번은 엄청 재미있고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이었습니다. 화가 나요 안 나요? 핑도 많이 튀는 편입니다. 모든 게임이 그렇지만 핑 튀면서 버벅거리면 짜증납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되는 게임이다 란 훈훈한 말로 마무리하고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게임하는 요리사 깨요였습니다.